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만들 것은요, 스테이크 토핑이에요. 제가 저번엔가 그때 스테이크 토핑 만들었는데 그거 뭐지? 한 개밖에 못 만들어가지고 지금 만들려고요. 스테이크 토핑 이렇게 생겼고요. 이거는 제 출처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막 동영상도 안 보고, 아이고, 초점 잡혀라. 이거 동영상도 안 보고 제가 했거든요. 이렇게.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요, 모데나 점토, 검은색 물감, 고동색 물감 필요하고요. 이쑤시개, 유광바니쉬 이렇게 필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, 그리고 물감 짤꽃 이렇게 필요하고요. 이제 모데나 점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좀 정리해야겠어요. 이제 모데나 점토를 엄청 많이 쓰다 보니까 풀점 진짜 많이 안 써가지고 플러스 점토를 많이 안 쓰니까 조금 그렇게 됐어요. 모데나 점토는 이 정도 필요하시고요. 맞아. 눌러줄 거 그리고 필요해요. 저는 눌러줄 건 걸로 하겠습니다. 저 두 개 만들 거예요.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만들어주고요. 이것도 나머지 한 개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. 이제 새로 짜서 색을 입힐 거예요. 염색을 시켜줄 건데요. 두 개 다 짜고 이쑤시개로 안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제가 막 이렇게 위에 이렇게 가서 혼자 하는 게 습관이 돼버려서 제가 동영상 안 찍고 그냥 혼자 할 때요. 어? 마이 갓. 어쩔 수 없죠. 뭐 어때요? 어? 색이 더 잘 들여진 것 같아요. 아, 저는 이러니까 색이 분홍색을 조금 더 두겠어요.
네, 이렇게 하고요. 먼저 한 개부터 이렇게 만들어 드릴게요. 이렇게 그거 한 개부터 이렇게 색을 입혔으면 아까처럼 동그랗게 동그랗게 계속 동그랗게 말려주세요. 이렇게 하고 다시 이것도 으아! 아, 네. 어쩔 수 없이 묻어야 되는데 묻기가 싫어요. 왜냐하면 막 어쩔 수 없이 묻어야 돼요. 어차피 점점 지나가면 괜찮아지니까. 딱 봐도 더 넣어야 돼요. 고동색을 딱 봐도 고동색을 조금 더 많이, 엄청 많이 넣어야겠다.
제가 말을 조금 안 했죠? 죄송합니다. 말을 조금 안 해서. 약간은 섞어버리고. 진짜 아예 검은색 같네요. 아까 방금처럼 동그라미를 해주세요. 네. 이렇게 한 다음 다시 이쑤시개 다시 새 거 가지고 와가지고 빗금을 이렇게 한 다음에요. 딱 다시 이 물감들을, 아, 맞아. <clears throat> 이거 목공풀, 아, 뭐지? 물풀을 해주셔야 되는데 짤 곳에 짜시고요. 이거를 여기 물풀과 이렇게 끝. 제가 조금 못 만들어요. 이해해주세요. 다시 이것도 아, 진짜 못하는 것 같아. 이렇게 했긴 했는데 진짜 못했어요. 이렇게 하면 스테이크 완성됩니다. 안녕.